열정이 too much한 남자 박은석입니다. 열정이 too much한 남자 박은석.
아, 여기 정말 열정 좋죠.
네, 박은석 씨는 열정이 too much합니다.
아, 여기 정말 열정 좋죠.
박은석 씨는 연극 중에 시간이 며칠 뜨자 연극 텐션을 유지하고 싶다고 서울에서 울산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셨다고요. 서울에서 울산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셨다고요.
아, 네.
우와.
쟤도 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네. 저 뭐 자전거를 한
돌덩이 돌덩이.
쟤도 정상.
운동 진짜 좋아요.
뭐 하나 빠지면 그거를 끝까지 파니까 그 자전거 타고 뭐 유럽도 2달 반 혼자 나가서 14개 나라 돌면서.
네. 뭐? 자전거를 타고?
네.
두 달 반을?
네.
유럽을? 유럽을?
혼자 가능해, 영어를
어디서 자고 막.
그 뭐 숙소 뭐 에어비앤비 이렇게 잡아서 자고. 왜냐면 거기 제 자전거를 또 너무 좋아했었어가지고.
자전거를 어떻게.
뚜르 드 프랑스에 출전하시는 그 선수들이 실제로 가서 이제 전지훈련하는 코스들이 있어요.
어.
어마무지한데.
스페인이나 마요르카나 뭐 이런데, 뭐 스페인이나 마요르카나 뭐 이런데.
어마무지한데.
그래서 저도 그런 코스들 다 이제 다 다운 받아가지고
마요르카 좋지.
하고 싶어. 다 경험해보고 싶어.
네, 그 코스를 따라서 다 타는 거예요.
와, 얘도 보통이 아니야.
여기 대한민국 저 배우들 중에 허벅지 원탑이에요.
아, 진짜. 그럼 그 죽음의 계곡도, 그럼 그 죽음의 계곡도 타봤어요, 그러면?
여기 진짜 돌덩이 돌덩이. 여기 진짜 돌덩이 돌덩이.
어디 죽음의 계곡?
응?
죽음의 계곡은 네가 겪었던 거고.
형 꿈에 나온 거고.
죽음의 계곡은 네가 겪었던 거고.
형 꿈에 나온 거고. 형 꿈에 나온 거고. 형 꿈에 나온 거고.
형, 네 꿈에 나와서 네가 지금까지 겪었던 거고.
아,
아니, 어제도 겪은 거 아니야? 부항에 올라. 자전거 몇 대요?
네?
몇 대 자전거 집에? 한 대?
아, 지금은 이제 한 대밖에 없고요.
아, 원래 좀 몇 대씩 되던데 자전거 타는 사람.
네. 그때는 전 한 두 대, 세 대 정도 있었는데, 예. 그러다가 그때 당시에는 한 1,000만 원 정도.
그 한 대 지금 얼마? 봐봐. 자전거 몇 천씩 하더라니까. 난 이거 깜짝 놀랐어.
아니, 그럼요.
근데 uphill을 타야 되니까 이게 가벼워져야 되거든요.
비싼 것만. 그러니까요.
가벼우면 카본을 써야 되는데 카본이 1g당
카본을 써야 되고.
카본 자체가.
100만 원이에요.
와.
자전거 1g을 줄이려면 100만 원 써야 돼요.
아, 1g을 네.
그러니까 이 비싼 이유가 이거에 있네.
그래서 이제 나사 하나까지도 카본으로 다.
그러니까 자전거 자랑할 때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든대요.
들어보라고.
아, 그건 자전거랑 약속하는 느낌.
비싸니까.
그건 자전거랑 약속하는 느낌.
비싸니까.
형, 내 리액션 해줬다.
비싸니까 난 널 꼭 지킬 거야.
리액션 해줬다고.
2,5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난 너 지킬 거야.
웃기 힘든 거야.
이게? 야, 씨. 이게? 야, 씨.
나는 형 부끄러웠어, 형이.
이게?
근데 내가 그냥 박수 쳐준 거야.
야, 자전거랑 약속한다는 게 웃기가 힘들어?
아니, 자전거랑 그건 거야.
아, 자전거랑 약속한다는 게 웃기가 힘들어?
아니, 자전거랑 그건 약속하는 거. 뭘 약속해, 그게.
예.
대상 어떻게 운 좋게 받아.
아예 시기를 잘 탔어요.
내가 안 하고 있어.
불쌍해, 씨.
너도 너무 예민해졌다. 너도 너무 예민해졌다. 옛날에 안 그랬잖아.
아니야.
옛날에 안 그랬잖아.
아니야.
먹방만 하면 막 깔깔대고 웃었는데. 야, 이거
아니야, 형은 다 내가 응원해. 근데 자전거랑 약속은 아니잖아요.
야, 자전거 타면 진짜 그 남자의 좋지.
아, 근데 형 그게 반반이더라고.
맞아, 립선이가 안 좋다고.
립선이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아니 근데 그래서 전립선 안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장을 잘 해야죠.
안장 사이에 빵꾸가 나 있어요.
아, 좋아지는 건 아니야?
스태미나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스태미나가. 아, 이게 왜냐면 얘네들이 좀 자전거를 좀 타야 되거든.
스태미나.
맞아요, 맞아요.
스태미나.
아, 이게 왜냐면 얘네들이 좀 자전거를 좀 타야 되거든.
맞아요, 맞아요.
여기 말고 여기.
야, 여기.
아, 여기.
나는 어렸을 때부터 자전거를 많이 타서 사이클을 많이 타서 나는 잘해. 자전거를 잘 타.
재훈이 형 초등학교 4학년 때 짜장면 11그릇을 들고 자전거를 타고 배달한 사람이야.
아. 어.
자전거를 타고 배달한 사람이야.
갑자기 누가요? 그 배달통에 11그릇이 들어가?
예, 예.
그 배달.
그때 4칸.
야, 짜장면 11그릇을 들었으면 자전거를 버렸어야 되는 거야?
4칸.
버렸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자전거를 타지?
이거 어떻게 타지?
버스야?
배달하던 시절에. 자전거 얘기는 나한테 하면 안 돼요. 자, 우리 박은석 씨 취미.
아니, 은석이 난 그거 듣고 싶어. 저렇게 자전거를 유럽에서 타고 다녔잖아. 별의별 일이 다 있었을 거야.
그렇지.
아, 별의별 일을 다 여기서 어떻게 들어?
거기서
아니, 그런 게 아니,
근데
이게
아니, 형이 듣고 싶은 거는
아니
아니, 그럼 여기서 난 이거 어디서 들어?
여기서
개인적으로 들어?
형님이 상상하시는 그런 별의별 일이 아니라 가가지고 저 진짜 핸드폰, 지갑, 선글라스 진짜 다 도난당했어요.
다 잃어버렸어? 와,
근데 그것도 제가 보고 있는데
오, 오,
제가 이제 배낭을 메고 있으니까 이제 지하철 타야 되잖아요.
자전거 타고.
그래서 이제 누군가 이렇게 딱 어슬렁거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다가 저도 경계를 하는데 딱 와가지고 이제 제가 딱 배낭 두고 하니까 그 셋이서 딱 몰려가지고 I can help you, I can help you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됐다고 괜찮다고 나 혼자 할 수 있, 아 I can help you 하다가 같이 타요. 그러다가 갑자기 문이 닫히기 전에 쓱 빠져요, 셋이 다.
오.
어, 어,
오.
이미 나는 셋이 다.
오.
어,
이미 나는 아, 뭐 또 털렸다.
어.
아, 느낌이 오지.
또 보면은 없어요.
그 사이에.
핸드폰이 없어요.
와.
없어요. 핸드폰이 없어요.
와.
걔네들은 몰래 안 훔쳐. 신기해.
와.
걔네들은 몰래 안 훔쳐. 신기해.
대놓고 두세 석 와서 막 말 걸다가 딱 보면은 핸드폰이 없고 막 지갑이 없고 잠깐 앉았다 일어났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대놓고 훔쳐. 아니 근데 이게 유럽에서 나는 내가 내 앞에서 나는 단 한 번도 나는 유럽을 그렇게 많이 다녔어도 한 번도 도난당한 적이 없는데 내가 본 거는 두 건이 큰 게 있었어.
나도 그렇긴 해요.
네?
두 건이 큰 게 있었어.
네?
예.
바르셀로나에서 파리로 가는 야간 열차였던 것 같아. 이게 자고 있는데 뭐가 느낌이 샤해.
그래갖고 눈을 이렇게 딱 떴는데 눈앞에 손이 와 있는 거야. 손이 그래갖고 그 손을 따라서 이렇게 갔어. 그랬더니 그 위에서 저 우리 배낭을 꺼내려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꺼내는데 내가 눈이 돌아오니까
눈 마주쳤어?
어. 오.
그때 교수님하고 갔었는데 교수님 도둑이 왔다 갔어요. 그랬더니 알아 알아. 아는데 가만히 계셨어요. 그랬더니 쟤네들한테 죽을까 봐. 쟤네들한테 죽을까 봐.
아니, 그 말도 맞지. 그 말도 맞지.
그치.
안 되게 맞지.
아니 그 순간 몸이 얼어.
아이, 겁먹을 수 있어.
나 형 지금 슬리핑 쉬 할 때도 되게 무서웠어.
와.
근데 우리 박은석 씨가 캠핑을 하다가 아 이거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멧돼지를 봤답니다.
아 근데 멧돼지는
그럴 수 있지.
아, 충분히 진짜 힘들게 완전 야산에서 캠핑하고 있는데 짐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거의 다 세팅해서 마지막 갔는데 새끼 멧돼지였어요.
아니 유럽에서
아 새끼 멧돼지.
새끼 멧돼지.
조심해야 돼.
네.
왜냐면 그 주변에 엄마가 있어.
아, 그러니까 제 눈이 딱 마주쳤는데 저도 모르게 약간 얼어버린 거죠. 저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막 떨리는 거예요. 주변을 딱 보니까 혹시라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있어, 무조건 있어.
아.
나는 차를 타고 가는데 뭐가 옆에서 내가 운전을 하고 하는데 뭐가 옆에서 검은 물체가 옆으로 같이 내 차하고 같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이건 뭐야? 그랬더니 멧돼지야.
근데 그 맛 이거 확실히 믿어도 됩니까 이거? 아까부터 막 지어내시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예요.
여기서 막 쉬 이거부터 여기서 막 쉬 이거부터.
이거는 내 MSG 쳤네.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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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데라 그렇게 이
솔직히 이거.
멧돼지가.
50km인가 그랬어 그 길이.
네.
근데 가는데 뭐가 갑자기 뛰어들어와 가는데 내가 뼈 내가 빨리 밟아가지고 갔어.
어.
아 진짜 빨리 밟아가지고 갔어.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에이 이거 아니 누가 차를 타고 왔는데 멧돼지 검은 물체가 오는데 멧돼지가 그럼 같이 차 속도로 달릴 수 있고 혹시
에이 진짜. 아, 나 진짜 멧돼지.
그렇죠, 멧돼지.
근데 새끼 멧돼지잖아.
새끼 멧돼지.
그 옆에 무조건 엄마 있어.
자, 우리
가출한 멧돼지일 수도 있.
가만히 있어라 그냥.
가출한 멧돼지일 수도 있.
가만히 있어라 그냥.
이탈, 이탈.
아 멧돼지 모르네.
여러분 요즘 이제 멍청 비용이다, 홧김 비용이다 이런 비용들이 좀 많아요.
엄청.
있지.
그러니까 남자들은 사실 가장 많이 쓰는 비용이 가오 비용이라고.
가오 비용이 중요해.
가오. 예.
아, 많죠.
자존심 때문에 쓰는 비용.
제일 중요해.
Like this, watch me take it down tonight. Watch it go down tonight. You don't wanna see me
자존심 때문에 쓰는 비용.
어.
자, 사실 수로 형이 가오 비용의 정석입니다. 예전에 축구 구단주 할 때 식당에서 이렇게 같이 간 사람들만 먹으면 되잖아요. 거기서 골든벨 쳤어요. <laughs> 여기 오신 분들 다 제가 내겠습니다.
식당에서.
배를 갖고 다닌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아니.
이게 구단주 자존심 때문에 그런 거죠?
아니.
아,
우리가 이제 20 대략 5명 정도가 시끄러우니까 주변이 너무 이렇게 시끄러워. 뭐야? 또 화이팅, 화이팅 뭐는데 또 이렇게 쳐다보는데 그게 자꾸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분들의 되게 좋은 여유 시간을 내가 뺏은 것 같은 듯한 느낌.
말 잘한다 진짜 형.
뺏었죠.
네, 그래갖고 그러면 우리 때문에 다 행복해졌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거 해야 그때 하필 또 골든벨이 있었어요.
뺏었어요.
아, 있었어요 또.
네, 그래갖고 이거 벨을 내가 쳤더니 모든 계시는 분들이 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갈매기라는 연극 끝나고 오뎅집에서 또 우리가 손님 들어와서 또 시끄러운데 주변이 이렇게 되길래 또 한 번 작년에다 한 3, 4년 주기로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우리 은석 씨나 성훈 씨도 이런 가오 비용에 어떤 편의를 좀 받은 적이 있습니까?
아니, 저희가 아트 2년 전인가 했었을 때는 그때 형님이 와인을 엄청 좋아하실 때니까 그때 막 고급 레스토랑 가가지고 와인도 몇 병씩 이렇게 열고 디저트 와인까지 이거 한 병에 뭐 몇백만 원.
네.
그건 이제 자기가 와인에 대한 걸 많이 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그렇지.
근데 이번 아트 때는 좀 달라요.
와인을 시키지.
이제 형이 대출 받아서 하시는 거예요.
아, 와인 끊었구나.
저희 회식 때 제가 이제 단호박 찜을 먹고 싶었어요.
네. 그거 사실 그렇게 아주 비싸지 않거든요.
아, 생각나. 이틀 전이었어요. 야, 이틀 전이었어요.
제가 이거 딱 시켰는데 그거 얼마냐? 그래서 아, 예, 형님 32,000원입니다.
아니 뭐.
좀 비싸네.
아, 생각보다 비쌌어. 왜 이렇게 호박이 비싸?
아니, 호박만 들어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이에 아무 이 많이 넣었잖아요.
그렇지, 그 안에 해물이 있었어.
근데 약간 한 3만 원 정도로 생각했어.
그렇지.
28,000원, 3만 원이라 했는데 4만 원이 넘더라고.
예.
그래서 생각보다 비싸. 아, 요 한마디 했어요.
<laughs>
근데 내가
이게 수로 형처럼 남자들은 사실 어릴 때부터 가오 비용을 좀 씁니다.
남자들은 뭐, 예.
그래서 가오 비용도 나이대별로 쓰는 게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연령대별 남자들의 가오 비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얘기해야 돼.
자, 먼저 20대 남자들의 가오 비용입니다.
여자한테만 쓰겠지 뭐.
오, 예, 맞습니다.
20대가?
20대.
그러죠.
여자한테만 쓰겠지 뭐.
돈도 쪼들리면서 여자친구한테 폼 안 빠지려고 기념일에 오마카세 먹고 5성급 호텔을 할부로 예약한다.
12개월 할부.
20대에?
야, 아니야.
그건 약간 요즘 20대죠. 요즘 20대.
아니 근데 요새는 잘 찾으면 식당을 7만 원대 오마카세도.
너도 오마카세를 못 가는데 20대가 가냐?
난 가.
넌 못 가지. 네가 언제 가? 주위를 도는 거 말고 들어가서 앉는 테이블 앉아서 들어가서 앉는 테이블 앉아서 직접 네가 먹는 거 있잖아.
창문에서 이렇게 보는 거 말고. 창문에서 이렇게 보는 거 말고.
난 가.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20대 때 소개팅 많이 하잖아요. 성훈 씨는 살면서 딱 한 번 소개팅을 했는데 그게 첫 여자친구였대요. 그게 첫 여자친구였대요.
야, 근데 그럴 확률이 그렇게 있나?
그럼 그렇게 그때는 가오 비용 많이 쓰지 않아요?
그게 그때 당시에 2000년대 초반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집에 가는 택시비 하라고 5만 원 지어주고 그 친구가 술값 다 계산해주고.
아, 그 친구가?
소개팅했던 그 당사자가.
신기한 케이스네.
근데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만났던 거예요. 그게 아마 제가 네, 처음이자 마지막.
처음. 근데 밥값도 그 여자분이 냈지. 너 되게 많이 먹잖아.
그때 당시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운동할 때
값이 얼마나 나왔을까?
몇천 나왔겠죠. <laughs> 몇천 나왔겠죠.
근데 그때 지금 뭐 생각을 하려니까 생각이 나는 게 한정적이어서 먹는 게 그냥 카페 같은 데 가서 김치볶음밥 먹고 대신 이제 김치볶음밥을 이제 좀 여러 개 먹겠죠. 먹고 나서 이제 여러 개 먹겠죠. 먹고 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파르페가 있었으니까 딱 그거까지 먹으면은
데이트할 때 최고지 파르페.
조금 더 먹고 싶었지. 딴 것도.
아 근데 나중에는 이제 그게 그 친구가 이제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서 오더라고요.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서 오더라고요.
왜냐면 밖으로 나가니까 지출이 너무 많잖아. 집에서 만나는 거야.
그럼 그 친구가 얼마나 생각했을까? 야, 내가 이걸 만들자.
그렇지. 왜냐 한 번 먹을 때 5인분, 6인분씩 먹으니까.
아니 위가 빵꾸날 정도로 먹으니 뭐.
자, 여러분 이제 다음은 30대 남자들의 가오 비용입니다.
30대.
친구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결혼식에 톱스타들만 한다는 초호화 호텔 결혼식에 전 재산을 올인한다. 임원희 씨 경험 있으시죠?
왜 나를 또.
당시 결혼식에서 적자가 한 1,500 정도 났다는 적자. 적자가 한 1,500 정도 났다는 적자.
결혼식이 적자 났어요.
왜냐면 단순하게 뭐냐면 호텔 결혼식은 스테이크가 있잖아요. 단계가 1단계, 2단계, 3단계 보통 가장 밑에 단계를 해요. 근데 약간 오시는 손님들이니까 1단계를 해버렸어요. 제일 비싼 거. 그러니까 하니까 결제가
아, 원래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아, 그럴 수 있지.
그것도 가오 비용이지 뭐.
적자나.
뭐 나요?
적자가 났구나.
컨설팅을 잘못해서 하셨나요?
다들 기억 왜 목소리들이 자기 결혼식의 어떤 그 적자 흑자 관계를 얘기를 좀.
여기 누구 결혼한 사람 있어요? 결혼한 사람 있어요?
김준호 씨.
이혼한 사람은 있어도 결혼한 사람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재혼 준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어? 기사에 결혼 안 한다고 놨던데.
아니, 저는 결혼한다고 하고 지민은 결혼 안 한다고 하고. 제가 아주 환장하겠습니다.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기자분들이 나는 결혼한다고 하고 지민은 결혼 안 한다고 하고.
아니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이게 의견이 너무 대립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되겠어요. 열받아가지고 결혼해야겠어요.
아니 본인 생각이고요.
밀어붙여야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그럼 2%를 포기하겠다는 건가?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사랑을 선택해야 돼요.
아니 내가 보기에 2% 없을 때까지 질질 끄는 것 같은데. 결혼 언제 할 겁니까?
뭐 때 되면 하겠죠, 저도. 예.
아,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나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지금 할 일도 너무 많고
아 근데 사실 성훈 씨는 무려 작품에서 결혼을 5번이나 했어요.
형 진지해요.
와. 아, 진짜?
네.
완전.
근데 현실에서 이제 나 혼자 산다.
예.
근데 이혼할 것 같아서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요.
아, 잘못됐네.
그게 주변에서 있는 형들 중에서 잘 사는 형들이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잘 사는 형들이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수로 형이 이제 그 잘 사는 부류 중에 한 분이시고, 수로 형이 이제 그 잘 사는 부류 중에 한
어허. 제가 하고 있고. 어허.
그러면은 우리는 행복한 것 같아요.
분이시고,
지금 조금 어떤 것 같아요?
확실히 준호 형은 요즘에 좀 많이 행복하신 것 같고, 예.
네. 나머지 세 명은 어떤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진단을 좀 내려봐.
한 명씩 얘기해 주세요. 어떤 것 같아요? 한 명씩 얘기해 주세요.
어떤 것 같아요? 진단을 좀 내려봐요.
그래도 약간 굳이 비교를 하자면 여긴 좀 그래도 좀 밝은 쪽에 속하는데 여기가 조명 탓인지
암전, 암전,
아무래요 여기.
조금 어두워요.
암전, 암전.
아무래요 여기.
조금 어두워요.
먹구름이?
조금 어두워요.
우중충하죠? 좀 우중충.